여기에서 망설임 없이 저는 가겠다는 분 계십니까? 나는 망설임 없이 가겠습니다. 손 한번 딱 들어주면 우리가 큰 박수로 응원하겠습니다. 손 한번 번쩍. 아무도 없으세요? 아하, 주여. 왜 민식이를 자꾸 찌르세요? <laughs> 네, 여러분, 그렇다면 큰일입니다. 이게 제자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가운데는 제자 될 사람이 안 보이는 건가요? 야, 어떡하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제자가 아닌 건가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까? 참 이게 고민스럽죠. 도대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명령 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이 명령 전에 있는 그 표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는 것, 다른 말로 부르심, 또 다른 말로 콜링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하란 땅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십일 장에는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전에 그의 족보가 쭉 나오는데요. 그 족보에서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데라의 가족들을 이야기하면서, 이게 셈의 족보 안에 있거든요. 셈의 족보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데라를 뚝 띄어내가지고요, 데라의 족보라는 단어를 표현해요. 다시 말해서 이게 뭐냐면요, 그냥 셈의 후손이 아니라 그 중에 하나님이 택한 한 가문을 뚝 떼서 우리에게 등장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구별된 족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집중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족보의 핵심에 바로 아브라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데라의 족보를 하나님이 뚝 떼서 얘기하고 있을까요? 왜 그 중에 아브라함을 뚝 떼서 얘기하고 있을까요? 이들에게 무엇이 있길래, 이들에게 제자가 될 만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콜링을 받을 만한 무엇이 있었길래 이들을 뚝 떼내서 부르시고 계실까요? 집안이 특별할까요? 하나님이 부르실 만한 특별한 집안일까요? 이 집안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중심지였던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만들던 집안이에요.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하기에는 집안적으로는 불합격. 그러면 인맥으로 하나님이 쓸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을까요?
데라의 집안은 가나안에 거주던 집안, 거주하던 집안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가나안 땅, 그 땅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가나안 땅에 뚝 던져놓으면 이들에게는 인맥이 있다 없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마치 이 울진 지역에 갑자기 뚝 오신 분들 종종 있죠. 저도 그렇고 또 원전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갑자기 울진에 뚝 와서 어 여기가 울진이야? 라고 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들에게 인맥이 있습니까? 아니 뭐 연줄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것도 역시 탈락. 조건이 안 돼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특별하게 택하여서 지금 부르고 계신 걸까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이야기는요, 하나님이 부르신 이후에 등장합니다. 부를 때에는 믿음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택함 받은 이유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성경에 없어요. 자, 그러면 혹시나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때문에 부름받은 거 아닐까요? 아내 덕을 잘 보는 사람 요즘 세상에서 뭐 나라를 구했네 뭐네 이런 말들을 하는데 혹시 아브라함이 진짜 그러한 <laughs> 업적이 있었길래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셨을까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요, 집안, 집안에 대한 이야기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여인에게 무엇이 있었을까? 아니, 있기는커녕 이 여인은 다른 여인보다도 없는 여인이었어요. 무엇이 없었느냐? 자녀가 없었어요. 출산 못하는 여인이었단 말이죠. 당시에 출산 못하는 여인은요, 그 중에서 가장 저주받은 여인, 비참한 여인, 자격 없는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을 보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을까요? 무슨 조건이실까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 약속의 조상이 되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 때문이에요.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제자들을 부르시던 장면은 어땠을까요? 그들에게는 조건이 제자를 부를 만한, 제자들로 부를 만한 조건이 있었습니까? 사 장 십구 절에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 이외에 그들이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조건이 없어요. 어부? 갈릴리에서 어부 그렇게 인정받는 직업, 직업이, 직업이 아닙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올라가셔야 되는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지역은요, 이방인 지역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천한 지역이었어요. 거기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셨다는 거죠. 그들에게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냥 아브라함을 부르시던 그 부름처럼 하나님께서 이들을 부르시기만 했을 뿐이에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 보시고 부르시니, 팔 장 이십이 절에 너는 나를 따르라, 구 장 구 절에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부르셨어요. 그들이 먼저 무언가를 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다시 말해서 제자로서의 부르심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것을 구약과 신약이 똑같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나에게 질문을 해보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까? 역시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환유야, 너는 나를 따라라. 오늘 또 행복반 열심히 하신 우리 김선희 집사, 김선희 권사님, 선희야, 너는 나를 따라라. 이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이 음성을 듣고 쫓아가는 분들도 간혹 있지만 거의 이 음성은 별로 못 듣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 음성을 들은 분 제가 봤을 땐 십 퍼센트가 안 될 것 같은데 나머지 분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겁니까? 성경에서 얘기하는 제자들이란 건 뭘까요? 신약 성경의 이 제자라는 단어가 아주 자세히 나오는데요. 특별히 이 제자라는 단어는 크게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쓰입니다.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 이건 뭐 직속이죠. 이거는 뭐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들인 거 누구나 인정하는 거죠. 두 번째는 그 제자들이 제자 삼은 제자들. 그들에게도 제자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제자라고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에게서 제자된 제자, 그리고 성도들, 이 세 부류는 무슨 공통점이 있길래 다 제자라는 단어를 들을 수 있는 걸까요? 이들은 예수님을 믿어 구원 얻은 백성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인하여서 구원 얻은 백성이라는 공통점, 그것이 바로 제자라는 단어를 이루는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라는 건 그럼 무슨 말입니까? 구원을 얻은 자들이라는 얘기예요. 구원을 얻은 자들이라는 것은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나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나는 제자입니까? 라고 할 때에 그 제자가 새 생명 얻은 자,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은 자라고 한다면 나는 제자가 맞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제자입니까? 아멘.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왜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왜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여러분들을, 저 아무런 자격도 없는 우리를 향하여서 왜 일방적인 부르심으로, 왜 일방적인 은혜의 구원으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네? 누군가가 손을 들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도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손을 들으라 하면 사라져요. 네? 어떻게 해요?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저 말씀을 오늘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에서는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이유라는 거예요. 이와 똑같은 의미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이 있어요. 무슨 명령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게 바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주신 그 명령 똑같은 거예요. 복이 될지라. 너로 말미암아 모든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제자들에겐 이 명령으로 주어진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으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제자로 삼는 이유는 우리가 뭐가 되게 하기 위해서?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자, 옆에 분들에게 인사해 봅니다. 당신을 만나니 내 인생에 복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보면서 옆에 있는 성도 때문에, 다시 말해서 같이 제자된 사람 때문에 복이라는 것을 느껴야 돼요. 당신을 보면서 당신을 통해서 내게 복이 누려집니다. 나를 통해서 당신에게 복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교회 안에만 있어야 됩니까? 아니죠. 이 명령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교회 바깥으로까지 나가는 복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제자를 부르신 이유, 아무런 자격도 없는 우리를 부르신 이유, 미련한 자를 들어 지혜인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의 이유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행복반을 수료합니다. 행복반을 왜 수료했지요? 아, 행복을 알기 위해서. 자, 그 행복이 뭐지요? 누리고 나누는 것, 생명을 얻고 풍성히 누리는 것, 이거죠. 그게 뭡니까? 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김 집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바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를 자랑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제자된 이유이자 사명이자 그리고 은혜의 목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는 봐요. 성경에서도요. 누군가는 특별해요. 누군가는 정말 별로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똑같아요. 교회에서도 어떤 성도는 특별해요. 어떤 집사님 특별해요. 어떤 권사님 특별해요. 어떤 장로님 특별해요. 어떤 목사님도 특별해요. 만약에 그 특별한 사람들만 제자 삼는다면은 저는 그만둘랍니다. 훨씬 훌륭한 제자들이 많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 같은 부족한 사람에게도, 우리 같은 부족한 사람에게도 너 제자야 라고 말씀하세요. 혹시 하나님이 날 제자로 부른 다음에 순간 아! 미안해! 내가 잘못 불렀어! 이러시는 경우가 있을까요? 제가 사무실에 우리 교회 번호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끔 전화가 와요. 그게 중국집이죠? 아, 아닙니다. 또 뭐 무슨 식당이죠? 아니, 계속 뭐 식당과 관련해서 전화가 와요. 하나님 우리 그렇게 잘못 전화할까요? 우리를 잘못 콜링할까요? 딱 불러놓으시고 아! 내가 잘못 불렀다. 성이 성이 조가 아니었어. 이러실까요? 절대 그러시지 않으시죠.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뭐가 없을까요? 후회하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 분명한 뜻을 가지고 여러분들 각자를, 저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사람의 눈으로 보면 누군 더 탁월하고 누구는 못하고 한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 속에서는 하나님은 각자 각자를 향한 가장 완전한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를 비교하면은 어, 저 사람이 더 훌륭해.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그게 아닌 거예요. 야, 난 너를 그대로 내가 특별한 목적대로 불렀어. 넌 너에게 맞는 제자의 삶이 있고 너에게 맞는 특별한 은혜가 있어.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모르십니까? 다 아시죠. 완전히 아시죠. 내가 알 수 없는 것까지 다 아시는 분이니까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후회 없이 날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뭐로? 제자로. 뭐로? 축복의 통로로. 오늘 행복반을 수료하신, 졸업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행복의 발걸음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님을 또한 분명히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오늘 여름 행사를 잘 발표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분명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겨울에 또 풍성하게, 여름에 또 풍성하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자라갈 거예요. 중고등부 아이들도 그럴 거예요. 감사하게도 중고등부 이번에 고삼 두 친구들 중에 한 친구는 알바를 하겠다 그러고 한 친구는 조만간 취업을 했어요. 그래서 중고등부 후배들에게 돈을 쓸 수 있는 선배들이 생겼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아이들이 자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들이 자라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을 따라 우리는 이렇게 자라갑니다. 이 풍성함을 따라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대로 자라나가는 거예요. 제자로서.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고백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 속에서 우리 교회가 행복하게 더욱 풍성히 누리고 나누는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시간에 서로를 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그 후회하심 없는 부르심 앞에 언약 안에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자, 잠깐 멈출게요. 오늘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십 초 안에 세 명의 친구들에게 인사를 나눠라. 자, 여러분 이 시간에 십 초 안에 세 명 이상, 세 명 하면 너무 옆이니까 안 되겠네요. 십 초는 좀 짧긴 해요. 움직이려니까. 자, 십오 초 안에 다섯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당신은 주님의 제자입니다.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제자리에서 못하지요? 움직여야 될 겁니다. 십오 초 드리겠습니다. 움직이면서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학생의 뭐하니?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네, 십오 초 됐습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두 손 뻗어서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아멘. 제가 기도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름 행사를 발표하고 또 행복반 졸업식을 같이 하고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내가 제자 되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의 부르심 앞에 정말 새 사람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더욱 풍성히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그리고 그러한 우리 다음 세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한 주간의 시간 속에 제자의 풍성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오늘 이 시간 주의 제자됨을 다시 한번 붙잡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음을 확신하며 나아갈 때에 주의 영광 되기를 소원하는 우리 울진온누리교회 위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